안녕하십니까?
여섯 시 내 고향입니다. 오늘 첫 소식은 청주에서 전해드립니다. 이병철 리포터.
네, 안녕하십니까. 청주입니다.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초록빛 싱그러운 채소들이 더욱 그리워지는 시기인데요. 오늘은 온통 초록색으로 가득한 곳으로 안내하겠습니다. 유기농법과 더불어 독특한 영농법으로 매일매일 건강 채소를 생산하는 그 현장, 충북 청주로 함께 가시죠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 비법은 과학 영농법입니다. 바로 나노 연수기를 써서 주기적으로 물을 공급해주는 건데요. 나노 연수기를 통해 물이 초미립화된 상태로 뿌려지기 때문에 식물의 흡수도 잘 되고 성장 속도도 빠릅니다.
지금 우리 그 물을 계속 사용을 하셨는데 어떻습니까?
예,
많이 다르죠? 다른 물하고 썼을 때.
예, 지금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좀 물건 상태가 이 느낌이랄까 이게 좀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
네네. 음흠. 아, 그렇죠.
이 대가 좀 이렇게 매끈매끈하고 매끈매끈하고 이렇게 새이파리가 쭉쭉 잘 빠져나오거든요.
네네. 네. 네.
항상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게르마늄과 나노소 등 새로운 영농법을 꾸준히 시도해온 송재혁 씨. 그 끝없는 노력의 결과가 드디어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.
나도 시험을 해봤는데 확실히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이쪽 물, 이쪽에는 그 물을 사용한 것으로 재배한 것이고 이쪽은 안 한 것이지 않습니까? 이 색깔이나 이 품질을 보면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도 이렇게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.